안녕하세요. 먹을 때 가장 예쁜 소유비입니다. 오늘 준비한 먹방은 제가 요즘 한창 빠져있는 냉라면을 준비를 했고요. 냉라면 다섯 봉지랑 그리고 새우튀김 준비했고 같이 찍어 먹을 소스로 칠리소스 그리고 불닭마요 준비했습니다. 오늘은 뭔가 그냥 음료수가 간단하게 필요도 없지만 그래도 제가 좋아하는 식혜를 또 갖고 왔어요. 그럼 오늘도 잘 먹겠습니다.
음. 아, 잘 먹었다. 자, 여러분 오늘 이렇게 냉라면에 새우튀김 같이 먹어봤는데 이게 그 물량이 맞추기가 조금 애매할 수도 있는데 처음에 저처럼 얼음 넣고 그리고 물을 한 이백 밀리리터 정도, 한 봉지 기준으로 이백 밀리리터 정도 종이컵 한 컵 정도 넣은 다음에 간을 약간 보시고 면이랑 같이 넣었을 때 또 맛이 또 순해지거든요. 그렇게 해서 육수 맛을 맞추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혹시라도 싱거우면은 간장이랑 식초 설탕을 조금씩 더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오늘 밤도 좋은 밤 되시고요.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